따라 읽어볼까요? 원죄에서 속죄로. 네, 한 번 더 파이팅 넘치게 원죄에서 속죄로. 네, 오늘은 딱 두 가지 다룰 겁니다. 원죄 다룰 거고요. 속죄 다룰 겁니다. 4월 12일에 제 그 조목스 영상 찾아보면 부활이 과연 사실인지에 대한 9가지 증거들을 설교한 적이 있어요. 그래서 부활이 과연 사실인가는 혹시 도움되려면 그 영상 찾아보면 되겠고요. 오늘은 이제 원죄랑 속죄 다룰 건데 왜 이런 흐름으로 왔냐면 흐름이 굉장히 잘 맞아 떨어졌어요. 부활주일이어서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을 묵상해야 되는데 우리가 그동안 죄를 다뤘거든요. 그래서 교만과 나태와 시기, 탐욕, 분노, 탐식 이 죄를 다뤘는데 이 죄를 다뤄보면서 우리의 죄된 모습을 한번 생각해보고 이런 죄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도대체 어떻게 그것을 제거하셨는지에 대한 부분들 좀 다뤄야 되세요. 그래서 우리 안에 팽배해 있는 여러 가지 그 죄악들을 한번 돌아보고 깨어 있으면서 정신 차려야 하는 것을 생각한 다음에 원죄랑 속죄에 대한 근본적인 부분을 한번 제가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예, 칠판 한번. 오늘은 PPT 말고 칠판 설교. 제가 여러분이 잘 모르시겠지만 정교회에서는 제가 칠판 설교가로 <laughs> 좀 유명했었습니다. 칠판 설교가로. 아무도 알아볼 수 없는 글씨와 아무도 이해할 수 없는 말로 설교를 했었죠. 이해는 하지 않을 거예요. 근데 생각보다 어려워. 내용이 생각보다, 그러니까 어렵다는 말도 하기 싫은 게 어렵다고 하면 어렵다고 생각할까 봐. 여러분이 지금 중고등부 시절에 교과서를 읽거나 평소 책 읽는 것보다는 사실 안 어려워. 근데 여러분이 자꾸 어렵다는 생각을 가져서 그런 건데 그렇지 않아요. 한번 잘 따라와 보세요. 자, 우리가 그동안 여러 가지 죄들에 관해서 말씀을 나눴단 말이죠. 우리는 죄를 지을 수밖에 없는 존재로 여러 가지를 다뤘어요. 근데 재밌죠? 평소에는 우리 죄를 생각하지 않았을 때는 우리가 뭘 그렇게 잘못했는지 몰라. 근데 죄를 죄로서 알려주고 나니까 이게 굉장히 생각보다 우리가 많은 죄를 짓고 있음을 알게 되거든요. 성경이 필요한 이유, 자꾸 자꾸 확인해야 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죠. 우리의 죄된 상태를 죄인으로 알게 하는 데 말씀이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아무도 알려주지 않으니까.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죄된 상태를 자꾸 파악해야 돼요. 왜 죄된 상태를 파악해야 되냐면 우리의 죄가 무거우면 무거울수록 그에 따른 하나님의 은혜가, 이거 우리 세례받은 사람은 아는데 이거 데오스라는 글자인데 그래서 줄여가지고 하나님을 이렇게 사람 번데기로 해요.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큰지를 우리 죄된 상태에 비례해서 크면 클수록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큰지를 알 수 있기 때문이에요.
따라오죠? 네. 그래서 우리는 너무나 큰 죄인이다라는 심각성을 알면 알수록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큰지에 대해서도 아는 거예요. 우리가 얼마나 죄가 많은지를 모르면 우리를 구원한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큰지도 잘 모르게 되죠. 그래서 말씀을 통해서 확인해야 돼요. 우리의 죄된 상태가 어떠한지, 하나님의 은혜가 어떠한지를 자꾸자꾸 확인해야죠. 그래서 우리가 그동안 나태, 시기, 탐욕, 탐식 이런 거 했거든요. 우리 생활에 너무나 만연한 죄악인데 죄라는 것으로 이름을 붙이지 않기 때문에 간과했던, 잘 몰랐던 그런 죄악들을 하나하나 확인하면서 내가 생각보다 먹고 마시는 것부터 시작해서 기본적인 친구 관계와 가족 관계 거슬어서 나에 대해서 내가 스스로 평가하는 것까지 수많은 죄로 가득했구나를 확인하게 된 거죠. 자, 그렇다면 여기서 문제. 우리는 왜 이렇게 죄를 지을 수밖에 없는 상태가 되었을까? 왜 우리가 죄를 지을 수밖에 없는 상태가 됐죠? 왜 그럴까요? 자, 여기서 구분을 해드릴게요. 지금 우리 스스로가 죄를 짓는 건 자범죄라고 그래. 내가 내 의지로 죄를 짓는 거야. 그럼 나는 왜 내 의지로 죄를 짓게 되었을까? 왜 죄를 내 스스로 지을 수밖에 없는 상태가 되었을까를 뭐라고 성경에서 얘기하냐면요. 잘 따라오세요. 성경에 나타나는 용어가 아니지만 성경에 대한 것들을 정리해서 교회에서 쓰는 용어들이 있거든. 이거 하나씩 하나씩 알면 여러분 신앙에 조금 도움이 돼요. 쓰더? 잘 따라와봐요. 자, 이거를 뭐라 그러냐면 원죄라 그래. 따라해 봅시다. 원죄. 네, 원죄. 자, 원죄가 뭐냐면 원죄는 아담과 하와가 지은 죄가 뭐예요? 선악과. 선과 악을 알게 하는 나무. 원래 그게 정확한 성경적인 용어야. 선악과라는 용어는 성경에 등장하진 않아요. 선과 악을 알게 하는 나무에 대한 불순종이 있었단 말이죠. 그래서 원래 이들의 상태, 자, 우리가 죄된 상태 때문에 왔으니까 이들의 상태는 괜찮은 상태였어. 죄를 지을 수도 있고 짓지 않을 수도 있는 상태였어. 이 얘기 잘 따라와요? 죄를 지을 수도 있고 짓지 않을 수도 있는 상태였어. 우리 상태는 뭐라고요? 죄를 지을 수밖에 없는 상태. 따라오죠? 우리는 죄를 지을 수밖에 없는 상태. 그러나 최초의 인류는 그렇지 않았어. 죄를 지을 수도 있고 죄를 짓지 않을 수도 있는 상태였어. 근데 이들은 어떻게 됐죠? 죄를 지었죠.
이들이 죄를 짓고 난 다음에 모든 인류는 죄된 상태 가운데 태어나요. 그래서 모든 사람들은 죄를 갖고 태어나. 성선설, 성악설 이런 거는 철학적 용어고 죄를 갖고 태어난다고. 그래서 우리는 죄를 갖고 태어나기 때문에 죄된 상태인 거고, 그러기에 우리는 죄를 지을 수도 있고 짓지 않을 수도 있는 상태가 아니라 죄를 지을 수밖에 없는 상태가 되는 거예요. 그거를 원죄라고 그래. 그럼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우리는 선과 악을 알게 하는 나무를 따먹은 적이 없지. 우리는 그 죄를 범하지 않았어. 우리는 거기 있지도 않았어. 막 억울한 것 같은데 여러분 그렇지 않아요? 우리는 그 행위는 안 했어. 선과 악을 따먹는 불순종에 대해서는 우리는 그 행위는 하지 않았으나 아담과 하와가 그 행위를 함으로 죄된 상태 가운데 모든 인류가 하나님 앞에 서게 됐어. 이 죄된 상태, 즉 원죄를 가지고 있게 된 건데, 이것은 하나님 앞에 우리가 오염된 상태 그리고 형벌을 받아야 될 상태가 된 거야. 왜냐하면 아담이란 이름의 뜻은 사람이란 뜻이거든. 한마디로 인류가 범죄한 거야. 이해가 돼요? 자, 인류가 범죄했어. 아담이라는 이름 뜻은 사람이기 때문에 사람이 범죄한 거야. 이때 인류는 아담과 하와가 전부였거든. 인류가 범죄한 거야. 자, 이거를 가지고 아담이 그 이후에 죄된 상태 가운데 후손으로 태어났기 때문에 아담과 하와의 죄 상태가 우리에게 이어지는 걸 가지고 죄의 전이라고 합니다. 따라해 봅시다. 죄 전이. 아담과 하와의 죄 상태가 우리한테 이어져 온 거야. 전이 된 거야. 죄의 전이. 그렇다면 왜 아담과 하와의 상태가 우리에게 전이 되었는가? 아담과 하와는 인류로서 우리에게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 속에서 언약적 대표자이기 때문이에요. 언약적 뭐라고요? 대표자. 자, 예를 들어서 이렇습니다. 이 얘가 너무 천박한 얘기긴 한데 여러분에게 쉽게 와닿게 하려고, 이 팀의 주장은 이삭이라고 쳐. 이 팀의 주장은 인준쌤이라고 쳐. 대표자가 가위바위보를 하는 거야. 그래서 인준쌤 팀이 졌네. 그러면 진 거 당사자는 인준쌤이지만 이 팀이 다 진 팀이 되는 거죠. 이해가 되죠? 여기는 이삭이가 이겼지만 이삭이 팀이 이긴 거야. 마찬가지로 언약적 대표자라는 건 아담 한 사람과 하나님과의 관계에서만 끝나는 게 아니라 아담의 팀이 다 하나님 앞에 서는 거예요. 그래서 아담으로부터 아담이 불순종했지만 아담이 불순종한 팀이 되었기 때문에 이 팀은 다 죄를 갖고 태어나. 그것이 바로 원죄인 거고, 원죄는 결국 우리가 오염되었고 형벌을 받을 책임이 우리 가운데 주어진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죄를 지을 수밖에 없는 상태로 태어나는 거야.
이해가 돼요? 아, 아름답다. 자, 이해가 되면 이제 잘 봐요. 이제 핵심으로 넘어갑니다. 원죄를 다뤘으니까 아까 제목이 원죄에서 속죄였죠. 자, 원죄를 다뤘어. 우리는 죄를 갖고 태어난 상태. 누구든지 죄를 지을 수밖에 없는 사람. 그래서 교만, 나태, 시기, 뭐 그리고 뭐죠? 탐식, 탐욕 뭐 이런 게 있는 거예요. 자, 우리는 원죄를 갖고 있기 때문에 자범죄, 우리 스스로 짓는 죄들을 짓게 되었어. 이런 상태고, 그럼 여기서 문제. 우리가 어떻게 구원을 받죠? 누구야? 유진이야? 하은이? 우리가 어떻게 구원을 받죠? 감사해요. 어떻게 구원받아요? 예수님을 믿어서. 잘 봐요. 자, 이거 예수님이에요. 하나님은 이거 약자였지. 예수님은 이렇게 약자로. 예수님을 믿어서. 예수님을 믿었는데 왜 구원받죠? 응? 대신 죽어서. 예수님을 믿었는데 대신 죽은 건 어떻게 일어나지? 자, 우리는 형벌받을 존재라고 그랬죠. 원죄 때문에. 우리에겐 형벌이 있고 우리는 오염됐어. 이런 우리가 예수님을 믿음으로 어떻게 구원을 받아요? 이게 오늘 핵심입니다. 아, 여러분이 숱하게 예수님 믿으면 구원받는다 얘기하지만 어떻게 그게 가능한지 몰라. 오늘은 그 어떻게를 한번 해소를 해보겠습니다. 잘 봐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어. 그죠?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는데 그것은 2000년 전에 일어난 일이야. 이런 예수님의 사건이 오늘날 우리가 형벌이 있고 오염이 있는 우리가 이러한 예수님을 믿었다는 것만으로 어떻게 우리가 구원을 받게 돼요? 나 믿어 이러면 그냥 갑자기 싹 이렇게 돼요? 어떻게 믿으면 구원을 받을 정도로 우리를 인도했을까? 어떻게? 예수님이랑 우리랑 뭔 상관이길래? 자, 오늘 그러니까 제가 한번 읽어드리죠. 로마서 5장. 오늘 본문이 있긴 했거든. 본문을 안 읽었어. 자, 한번 잘 들어봐요. 잘 들어봐. 그러므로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들어왔나니 이와 같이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으므로 사망이 모든 사람에게 이르렀느니라. 자, 이거 방금 설명한 내용이었지. 이제 막 이해가 쏙쏙 들어오죠. 자, 그렇다면 잘 봐요. 제가 로마서 5장 17절부터 읽어보죠. 한 사람의 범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그 한 사람을 통하여 왕노릇하였은즉 더욱 은혜와 의의 선물을 넘치게 받는 자들은 한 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생명 안에서 왕노릇하리로다. 자, 한 사람의 범죄 아담, 그리고 예수님을 대조해놨네. 그러면서 18절, 그런즉 한 범죄로 많은 사람이 정죄에 이른 것 같이 한 의로운 행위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받아 생명에 이르렀느니라. 자, 잘 봐요. 어떻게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이 우리에게 믿음을 통해서 구원을 가져다 주었는가? 믿으면 장땡으로 끝나서는 안 돼. 이제는 여러분이 청소년 시기가 됐으면 왜 믿음을 통해서 구원을 받게 되었는가를 알아야죠. 잘 봐요. 예수님이 아담 대신에 또 다른 언약적 대표자로 와. 아까 아담이 언약적 대표자였죠. 언약은 하나님과 언약을 맺는 거야. 언약적 관계가 되는 건데 아담이 우리의 대표자였어요. 그래서 우리는 진 팀이 된 거야. 근데 어느 누구도 언약적 대표자가 될 수 없어. 왜냐하면 우리는 오염되었고 형벌을 받을 상태, 그래서 죄를 지을 수밖에 없는 상태이기 때문에 우리 가운데 언약적 대표자는 없어. 그나마 대변자는 있었어. 대변자가 누구였죠? 대변자는 제사장이고 선지자이고 왕이었습니다. 그래서 대리 통치를 하는 거고 하나님 말씀을 대변하는 거고 우리를 위해서 대신 제사를 짓는 거야. 대신할 사람들은 있었지만 언약적 대표자는 없었어. 아담과 견줄, 아니 아담보다 더 위대한 언약적 대표자가 없었단 말이죠. 그래서 우리가 아담의 언약적 대표자로 삼았을 때 우리가 진 팀이 된 것처럼 우리가 이긴 팀이 되려면 우리의 언약적 대표자가 필요해. 그것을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로 우리에게 보내주신 거죠. 예수님이 언약적 대표자로 우리 가운데 오셨어. 왜? 어떤 이유로 예수님이 대표자가 오셨을까? 이게 은혜. 은혜는 쉬운 말로 이거예요. 우리에게 원인이 없다. 따라해보자. 우리에게 원인이 없다. 은혜라는 것은 우리에게 원인이 없는 거야. 왜 예수님을 언약적 대표자로 우리에게 허락하셨나요? 그것은 우리에게 없어. 이유가. 나 때문이야 뭐 이런 게 없어. 하나님께서 은혜와 자비와 긍휼로 그렇기로 정하셨어. 우리는 은혜죠. 그 은혜, 말할 수 없는 그 은혜에 감사할 수밖에 없죠. 그렇게 언약적 대표자로 오셔서 이분은 오염되지 않았고 형벌받지 않은 존재이기 때문에 언약적 대표자로서 가능한 거였고, 이분이 언약적 대표자로서 우리를 위해서 대신해서 형벌을 받는 거야.
따라와요? 우리를 위해서 대신해서 형벌을 받는 것을 속죄라고 합니다. 형벌을 없앤 거야. 우리는 형벌을 받을 수밖에 없는 존재고 오염된 상태라서 우리는 언약적 대표자가 될 수 없어요. 그래서 죄가 없으신 분이 언약적 대표자로 내려오셔야만 해. 그래야 우리의 언약적 대표자가 될 수 있어. 이런 예수님이 오셔서 무슨 일을 했냐면 우리를 대신해서 형벌을 지어서 속죄, 죄를 없앴단 말이죠. 이것이 십자가 사건에서 일어난 것이고 단순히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이것이 해결된 게 아니라 순종을 하셨어. 아, 이게 의미가 있거든요. 순종을 하셨어. 순종을 했다는 건 뭐냐면 원래 우리는 순종해야 됐죠. 아담과 하와는 순종해야 됐어. 그런데 불순종한 거거든. 그 다음에 우리는 다 불순종한 상태가 되어버렸지. 근데 예수님은 불순종한 상태에서 받는 형벌을 제거했고 이것만이 아니라 우리가 못한 순종을 행한 거야. 따라오죠? 그럼 예수님의 사역은 두 가지예요. 철저하게 순종하였고 속죄를 한 거야. 이 두 가지가 언약적 대표자로서 우리에게 주어진 형벌을 언약적 대표자로서 대신 짊어져서 우리의 대표자로서 순종을 이루어내셨고 우리의 대표자로서 형벌을 제거하셨어. 이 두 가지가 이루어졌고 이 이루어진 것이 언약적 대표자로서 아담의 죄가 우리에게 전이 되었던 것처럼 예수님께서 이루신 이 속죄와 순종을 통해서 획득한 의가 우리에게 전가된 거예요. 따라와요? 이 엄청난, 주님이 엄청난 내용을 지금 청소년부에서 다루고 있습니다. <laughs> 너무 중요한 내용이에요, 여러분. 너무 중요한 내용이야. 자, 그러면 정리할게요. 이제 마무리하겠습니다. 물티슈를 왜 이용 안 하냐면, 물티슈 하면 이제 물이 묻어서, 물이 묻으면 보드마카가 안 지워져요. 아니, 안 써져요. 응? 응? 그렇지. 그래도 되지. 너무 이제 복잡해지니까. 그럼 지저분한 상태로 한번 가봅시다. 잘 봐요, 여러분. 다시 한번 돌아오죠. 우리가 구원을 어떻게 받을 수 있는가? 아, 믿음으로 말미암아. 믿음으로 말미암아 어떻게 구원을 받는가? 그것은 언약적 대표자이신 예수님께서 우리를 대신해서 형벌을 감당하셔서 죄를 없앴고 속죄, 우리가 못한 순종을 예수님 스스로 능동적으로 그리고 수동적으로, 이것도 다 의미 있는 단어긴 한데, 우리의 순종을 이루셔서 의를 획득하셨어. 속죄와 의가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로 말미암아 획득된 거예요. 이러한 속죄와 의가 언약적 대표자이신 예수님 때문에 연합된 우리에게 의가 전가된다 그랬죠. 의의 전가.
아담의 죄가 우리에게 전이되었던 것처럼, 죄의 전이가 이루어졌던 것처럼 언약적 대표자인 예수님께서 이루신 속죄와 의가 우리에게 전가가 된 거죠. 그래서 의의 전가. 이 의의 전가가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주어지는 거야. 전가는 어떻게 됩니까? 믿음으로 말미암아 주어지는 거야. 그러면 정리하면 이래요. 믿음 자체에 능력이 있어서 구원을 주는 게 아니야. 알겠어요? 믿음 자체가 어떤 능력이 있는 거 아니에요. 믿음은 예수님께서 우리를 구원해 주시는 걸 우리에게 적용해 주도록 가져다 주는 도구일 뿐이야. 이해가 돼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을 수 있는 건 믿음으로 말미암아 예수님께서 이루어 주신 의가 우리에게 전가되기 때문에 의가 전가된 상태에서 형벌받아 마땅한 오염되어 있는 우리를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예수님이 이루신 의의 이루심 때문에 우리를 의롭다고 여겨주시는 거야. 이게 의로 간주함이라는 성경적인 용어예요. 이해가 되죠? 몇 명 끄덕거리네. 오늘 이게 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루신 십자가 사건이 아무것도 아닌 게 아니죠. 그것이 우리에게 어떻게 적용이 되냐면 예수님은 언약적 대표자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를 대신해서 형벌을 지셔서 죄를 사해 주셨고, 이것뿐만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철저히 순종함으로 의를 획득한 거야. 그것이 언약적 대표자이신 예수님께서 우리가 믿음을 가질 때 우리에게 그 의가 전가돼요. 그래서 우리는 해낸 것이 없으나 예수님께서 이루신 것이 우리에게 전가되는 거지. 전가된 상태에서 하나님 보시기에 아, 너는 아무것도 아니지만 예수님께서 이루어진 의가 너에게 믿음으로 말미암아 적용되었으니 내가 너를 의롭다고 여겨주겠다가 되는 거예요. 이거 제대로 이해하면 여러분의 구원에 대해서 절대 흔들릴 수 없습니다. 이 부분을 잘 생각하시고 혹시 이해 안 되신 분들 있으면 나중에 영상 한번 다시 한번 찾아보시면서 말씀을 잘 이해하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이 우리에게 어떻게 적용되는지, 그 사이에 믿음이 어떤 역할을 하는지를 여러분이 잘 이해했으면 좋겠네요. 제가 기도하겠습니다.